안녕하세요. 4월 7일 트렌드투데이입니다. 그대여 그대여. 이제는 첫 소절만 들어도 아, 이 노래 싶으시죠? 벚꽃철을 맞아 벚꽃 엔딩이 음원 차트를 역주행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리는데요. 이번 주말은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거리가 분홍빛으로 물든 여의도 봄꽃축제 나들이 어떠신가요? 트렌드투데이 시작하겠습니다. 주요 뉴스부터 만나보시죠. 국제협동조합농업기구 ICAO가 지난 4일부터 5일까지 양일간 브라질 수도 브라질리아 소재 브라질 협동조합 연합회 본사에서 2017년 ICAO 집행위원회 및 국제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세미나에는 ICAO 회장으로 취임한 농협중앙회 김병원 회장을 비롯해 전 세계 농업 분야 협동조합 리더 20명이 참석해 대륙별, 국가별 농업 현안과 주요 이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한편 김병원 회장 주재로 열린 이날 회의에서는 협동조합 간 무역 활성화 방안과 생산과 소비 불균형 농산물에 대한 해법 강구, 청년 농업인 유인책 마련 등을 골자로 하는 7개 항목의 2017 ICAO 합의문을 채택했습니다. 지난 5일 경기도 안성 팜랜드에서 식목일 맞이 나무 심기 행사가 열렸습니다. 본부 단위 모범적인 식목 행사 개최로 정부 시책에 부응하기 위해 마련된 이번 행사에는 농협중앙회 허식 부회장과 안성 팜랜드 직원이 함께했습니다.
팜랜드
지난 5일 농협 하나로 유통본사에서 차별화된 고객 만족 경영을 위한 농협 하나로마트 CS3.0 실천 다짐대회를 개최했습니다. 농협 하나로 유통은 한마음 다가가 한아름 행복을 이라는 슬로건을 앞세워 고객에 대한 이해와 전문적인 설명으로 판매 역량을 강화하고 소비자의 쇼핑 편의를 증대할 계획입니다. 한 주간 SNS에선 어떤 소식들이 화제였을까요? 지난주 인터넷을 달구며 트렌드를 이끌었던 소식들 함께 만나보시죠. 나라 빚이 처음으로 1,400조 원을 넘었는데요. 부채의 절반 이상은 공무원, 군인연금의 미래 지출 예상액인 연금 충당 부채가 차지했습니다. 특히 지난해 연금 충당 부채가 급증한 것은 저금리 때문이라는 게 기획재정부의 설명인데요. 그러나 저금리만 탓할 게 아니라 낸 것에 비해 더 받는 공무원, 군인연금을 개혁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높습니다. 국민연금과의 형평성도 문제지만 구조적으로 이를 바로잡지 않으면 향후 충당 부채가 국가 재정에 큰 짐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정부가 내수 진작을 위해 계획한 한국판 프리미엄 프라이데이가 공무원을 중심으로 도입됩니다. 이번 달 마지막 금요일 오후 4시에 퇴근하는 것을 시작으로 매달 같은 시기에 프리미엄 프라이데이를 갖게 되는데요. 정부는 근무 시간을 줄이고 쇼핑 외식을 유도해서 소비를 촉진하겠다는 취지로 민간 기업까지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혔지만 제도의 강제성이 없기 때문에 현재까지 금요일 조기 퇴근을 도입하기로 한 민간 기업은 한 곳도 없습니다. 한국의 프리미엄 프라이데이가 민간 기업으로까지 확산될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이번 코너는 주말에 어떤 영화를 보면 좋을지 알아보는 영화산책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 시간 위의 집은 가장 안전한 공간인 집에서 벌어지는 미스터리한 사건을 그리고 있는데요. 행복을 주는 공간에서 일어난 비극이 공포를 더욱 극대화시킵니다.
집이 이상해. 분명히 집이.
남편과 아들을 살해한 혐의로 체포된 미희 역의 김윤진은 25년의 수감 생활 후 사건이 발생한 그 집으로 돌아옵니다. 유일하게 미희를 믿는 최신부 역의 옥택연은 그녀를 찾아가 진실을 묻지만 미희는 그들이 남편을 죽이고 아이를 데려갔다는 말만 되풀이합니다.
도대체 그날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그들이 그랬어. 남편을 죽이고 내 아들을 데려갔어.
사건의 진실을 파헤치던 최신부는 그 집에 무언가 있다고 확신하게 되는데요.
이 집에서 뭔가 이상한 일이 일어나는 게 분명해.
최신부가 집을 떠날 것을 경고한 그날 밤, 홀로 남은 미희는 25년 전 그날처럼 집안에 또 다른 누군가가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지금까지 국내에서 보기 힘든 미스터리물이자 공포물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영화가 끝날 무렵엔 먹먹한 전율까지 선사한다고 합니다. 임대웅 감독의 시간 위의 집, 지난 5일 개봉했습니다.
눈을 감고 절대로 뜨면 안 된다.
저 사람들 아직도 여기 있어.
누구나 자신의 결점을 통해 비로소 자신을 재인식한다고 하죠. 만사가 잘 풀릴 때는 자신을 뒤돌아볼 겨를이 없지만 실패나 실수는 자기 반성의 좋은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반성을 통해 나는 이런 사람이었구나 하는 사실을 새삼 깨닫게 되곤 하니까요. 이상으로 트렌드투데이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농협가족 여러분 고맙습니다.